어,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우두머리 혐의자에게 사형을 내려달라고 법원에 요청을 했습니다.
특검이 윤석열 내란에 대해 사형을 선고했습니다. 자신의 운명도 모르고 특검이 양형 사유를 설명하는 순간에도 싱글벙글 하더니 사형 선고가 되자 어이없다는 듯 씩 웃었다는 반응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김용현은 무기징역이, 노상원은 삼십 년이 구형됐습니다. 이제 지귀연의 일 심 선고만 남았습니다. 지귀연이 이상한 판결을 하지 않도록 국민의 여론을 모아 눈 똑바로 뜨고 지켜봐야겠습니다.
또 특검보가 사형을 구형하게 된 배경을 어떻게 설명했습니까?
일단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사형 집행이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지만 이 공동체가 내란범이라는 중대한 범죄에 대응한다는 의지를 보여준다는 의미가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.
예.
또 특히 이 윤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재판 과정에서 반성이나 사과의 태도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참작할 감경 사유가 전혀 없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무기징역을 선, 구형을 하는 것이 양형 원칙에 부합하는지 의문이다라고도 말을 했습니다.
예. 자, 그리고 조금 전 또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어, 특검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게 어, 무기징역을 구형했다는 소식도 현장에서 들어와 있습니다. 김용현 피고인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했다라는 소식 들어왔어요.
예, 아마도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구형량은 내란 일 인자인 윤 전 대통령의 구형량을 기준으로 삼아서 이루어졌을 겁니다. 방금 전 박억수 특검보가 밝힌 이유에 따르면 김용현 전 장관의 경우엔 자신의 지지자들을 선동을 하면서 궤변을 늘어놓았고 법정 모독에 이어 소란, 법치주의 신뢰 훼손, 특히 피고인의 내란 범행에 있어서 윤 전 대통령과 기획을 하고 주도를 했고 이 군경의 그 국회 봉쇄, 헌법기관 무력화를 계획한 핵심 인물인 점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.
예.
이에 따라 엄중한 처벌이 불가피하다라는 게 내란 특검의 판단입니다.
예. 내란 어, 피고인, 오늘 구형이 이뤄지는 내란 피고인이 모두 여덟 명입니다. 내란 우두머리 혐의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 사형이 구형이 됐고요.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 중 한 명인 김용현 전 장관에게 무기징역이 에, 구형이 됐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죠. 어, 노상원 씨에 대해서는 징역 삼십 년이 구형됐다고요.
맞습니다.
징역 삼십 년.